코를 가리거나 아니면 눈만 보여주거나 이랬는데 이제 그냥 다 보여주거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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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그게 너무 좋아요.
아,
그냥 언젠간 빠지겠지 하면서 <laughs> 그냥.
오. 코부터 왜 하게 된 건지.
코는 여기 코끝이 처져 있어서 올렸으면 좋겠고, 코 여기 콧대 쪽이 퍼져 보이기도 하고 콧볼도 되게 좀 넓어 보여서 뭉툭해 보인다 해야 되나? 지방이식도 제가 하고 싶다 해서 했는 건데 웃을 때마다 팔자주름 여기 자꾸 끼는 거예요, 화장품이.
아, 진짜요?
늙어 보이기도 하고 좀 주름도 이렇게 생기는 것 같아서.
미간이 굉장히 낮아요, 콧대에서.
네.
그래서 미간을 채워서 직반으로 만드는 게 포인트인데 축이 굉장히 많이 휘었어요. 그쵸? 약간 휜 코를 잡으면서 돌릴 거예요.
네.
지방은 허벅지 안쪽에서 빼가지고 하도록 하고요. 지방 먼저 뽑고 코하고 지방 넣고 이렇게 끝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뷰티비에서 촬영했던 수아입니다. 안녕.
좋아요. 우리 수아님, 우리 몇 개월 만에 본 거죠, 지금?
2개, 2개월.
2개월. 어땠어요? 어떻게 지냈어요? 회복 과정이 좀 어땠어요?
나름 괜찮았는데 이제 숨쉬기가 되게 힘들어서 그거 빼고는 괜찮았어요.
수술 부위가 어떻게 됐었죠?
코랑 지방이식이요.
지방이식은 어디 어디 했어요?
이마랑 관자랑 앞볼이랑 팔자랑 턱.
제일 마음에 드는 곳이 어디예요?
앞볼이요.
근데 지금 확실히 본인이 차이를 느껴요, 앞볼은?
네. 이제 웃을 때나 옆에서 이렇게 봤을 때 확실히 좀 볼륨감이 살아있는 것 같아요.
이마도 충분히 살아있어요. 그때 코랑 지방이식 왜 하게 됐었는지.
코는 이제 정면에서 봤을 때 되게 이렇게 넓어서 좀 뭉툭해 보이고 막상 필러 빼니까 콧대도 낮은 콧대였더라고요. 그래서 진행하게 됐고, 그리고 지방이식 같은 경우에도 볼륨감이 없어서 주위에서 늙어 보인다는 소리도 많이 들었었고, 웃을 때마다 이제 주름 낑기고 뭐 이런 거 때문에 스트레스 받았어서 했는데 만족해요. 확실히 덜 낑기더라고요. <laughs> 그리고 약간 좀 피부도 탱글탱글해 보이고
맞아. 근데 코는 확실히 뭉툭했던 느낌이 확 사라진 것 같아요.
정면에서 효과를 좀 많이 본 것 같아요.
전체적인 수술 후 회복을 어떻게 했는지, 아니면 해프닝 같은 게 있었는지.
저 딱 나와서 바로 탈의실에 있는 거울이 있었는데 거기로 바로 확인했거든요. 제 모습이 너무 궁금해서 딱 확인하자마자 이마밖에 안 보이는 거예요. <laughs> 이마가 그만큼 확실히 뽕실하니까 머리가 아픈 거예요.
띵하다더라?
네, 그래서 막 머리가 계속 아파가지고 코보다 머리가 일단 아팠고, 코는 아픈 건 없었는데 숨 쉴 때마다 입으로 숨 쉬어서 계속 막 립밤 발라주고 막 가습기 틀어놓고 그랬거든요. 그게 좀 힘들었고 입을 크게 벌리질 못했어요. 여기 이렇게 당기니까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밥 먹을 때 좀 불편했고.
근데 그런 고통이 얼마나 갔어요?
일주일?
아, 일주일.
네.
근데 지금 코는 좀 많이 보완이 된 것 같아요. 수아님이 원했던 코처럼.
제가 제일 고민했던 게 이제 펑퍼짐한 코였잖아요. 확실히 사진을 찍으니까 포토샵을 안 해도 돼요. 코를.
정면에서 찍을 땐?
네. 그리고 제가 그 얘기 했었잖아요. 페이스타임. 그때마다 맨날 코를 가리거나 아니면 눈만 보여주거나 이랬는데 이제 그냥 다 보여주거든요. <laughs> 그게 너무 좋아요.
코가 완벽해졌으니까.
네.
이미 수아님이 1탄에서도 콧대가 높았잖아요.
네.
근데 더 높였잖아요. 확실히 엄청 높아진 느낌이 들어요, 본인도?
제가 필러를 뺐을 때 정면 사진 찍었던 게 있거든요. 그거랑 비교를 하니까 콧대가 이렇게 딱 라인이 살아있더라고요. 지금은. 주위 사람들이 이제 코 되게 높아졌다 이렇게 얘기하고 그러더라고요.
재료 아까 잠깐 말해주긴 했는데 재료 뭐뭐 썼는지 한 번만 더 언급 가능할까요?
비중격이랑 기증늑이랑 실리콘 4mm.
3mm 꽤 높게 넣은 건데 본인이 만질 때나 이럴 때 못 느껴요?
그런 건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코를 잘 못 만져요. 아직 좀 불안한 거?
그치.
네, 그래서 진짜 살살 만져가지고
필러는 얼마 정도 맞았다 했었죠, 그때?
2번?
필러로 확실히 효과를 봤던 코예요?
네, 그 당시엔 저는 효과를 많이 봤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이제 시간이 지나니까 퍼지면서 필러는 비추예요.
필러 때문에 좀 넓어졌던 여기 콧대는 확실히 보완이 된 것 같고.
네, 마음에 들어요. <laughs>
<laughs> 휜코 교정도 같이 들어갔잖아요.
네.
정면에서 봤을 때 휜코라는 게 확실히 보이는 코였나요?
저는 몰랐어요. 원장님 뵈고 난 다음에 알았거든요.
우리 절골은 어디서 진행을 했죠?
근데 절골이 효과가 제일 많이 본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좀 널찍해 보이는 게 이렇게 된 느낌.
코 수술 후에 일상생활에서 제일 달라진 점이 뭐예요?
셀카를 전보다 많이 찍는 것 같아요. 외모에 자신감이 확실히 생기니까. 아, 그리고 지금 마스크 쓰고 다니잖아요. 코가 높아지니까 마스크를 쓰는 게 불편한 거예요.
그치.
그래서 계속 코 괜히 눌릴까 봐 계속 이렇게 들고 <laughs> 다녔다가 다시 내렸다가 좀 이따가 다시 또 들고.
그러면 제일 일상생활에서 제일 조심하는 부분이 뭐예요?
세안하고 기초 바를 때 원래 그전에는 세안할 때도 클렌징 폼으로만 씻고 아무거나 썼거든요. 기초도. 혹시나 여드름이 나면 안 되니까 <laughs> 클렌징 오일도 제일 좋다는 거만 올리브영에서 사고 클렌징 폼도 바꿨어요. 좀 저자극으로. 그리고 기초도 다 바꿨단 말이야, 싹 다. 클렌징 오일로 계속 문지르고 스펀지로 이렇게 막 없애고 그다음 폼하고.
이 정도면 과한 수준인데? <laughs> 지방 추출한 부위가 허벅지였잖아요. 어땠어요, 좀?
전 좋았어요. 왜냐하면 허벅지가 얇아질 수 있잖아요. 실제로 이제 청바지 같은 거 입으면은 슬림해진 기분?
<laughs>
그래서 좋았어요, 저는. 아, 이왕 빼줄 거면 좀 많이 빼주지 하면서. <laughs> 기분 탓인가?
기분 탓. 육안으로 내 허벅지가 줄어든다고 느낄 정도로 추출하진 않는데요. 흉터는 좀 어땠어요?
점처럼 이렇게 딱 구멍 하나 있었거든요. 이쪽 하나, 이쪽 하나 있었는데 딱히 별로 신경 안 쓰였어요.
주사 바늘이 들어갔다 나온 그 점 정도구나.
네, 맞아요.
그러면 혹시 지방이식은 몇 회차 받았어요? 아, 한 번?
1회밖에 안 했어요. 네.
제일 만족하는 부분이 앞볼이라 했잖아요. 앞볼 감각이 좀 어때요?
제 볼 느낌 나요, 이제.
그래요?
네.
처음엔 좀 어땠어요? 얼굴 지방이식 한 곳들이?
뭔가 들어있는 느낌? 그리고 이렇게 빡빡 문지르면 아팠어요. 뭔가 욱신거렸거든요.
붓기랑 멍은 좀 언제까지 가고 이랬어요?
딱 부목 떼고 난 다음에 한 일주일 뒤 되니까 거의 다 사라졌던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제가 멍크림을 계속 발랐거든요.
아, 진짜?
부목 떼고. 그래서 더 빨리 사라졌나 봐요. 그리고 생각보다 멍이 별로 심하지가 않았어요.
붓기도 한 2주 만에 빠진 거네요. 관리 꿀팁 같은 게 있을까요?
산책을 한 2번 정도 했던 것 같고. 아, 근데 저는 솔직히 붓기가 막 빨리 빠지길 바라진 않았거든요. 따로 그렇게 관리한 건 없었고 호박즙도 한 이틀 먹고 안 먹었어요. 맛없어서. <laughs>
수아님이 수술 전에 엄청 걱정 많이 했잖아요. 그렇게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란 말이죠. 그런 분들에게 한마디 부탁드려요.
일단 코 수술은 이왕 하는 거 화려하게 하는 게 맞고 지방이식도 코 할 거면 같이 하세요. <laughs> 그래야지 확실히 라인이 약간 이렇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아, 근데 코는 진짜 화려하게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제 인터뷰는 여기까지였고 제 이야기가 더 궁금하신 분들은 큐앱에서 뚜비뚜앗을 검색해주세요. <laughs> 제 1탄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여기, 궁금하지 않으시다면 여기. 그럼 안녕! <laughs>